집중해. 집중만 해. 좋다, 좋다. 박혔네. 알래.
어.
감독도 웃어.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천천히. 아유, 세연아.
너무 돌렸다.
아니, 애들이 뭉쳐 있어서 수비를 뭉쳐 뭉쳐 하니까.
등짝 땡겨줄 거 사실.
1분에 한 골씩 넣어, 1분을. 골문이 안 나. 야, 수비 있어도 자신 있게 때리면 되지. 나왔어. 붙어! 진수가 앞으로 붙어! 누가 밀었어? 더 나가, 더! 막아, 그렇지. 때려, 때려. 달려, 빨리 가! 그렇지. 아유, 왜 줘?
나이스! 태진아!
야, 태진이 어제 오늘 짱이다, 짱.
어.
태진이한테
태진 좋지.
야, 아니, 아침에 일어나서 옷을 제일 빨리 입더라고.
어.
태진이가 오늘따라.
<laughs>
와.
봐봐, 태진.
짱, 짱!
응? 응.
야, 집중해.
야, 정태진!
이제 됐다.
화이팅!
진짜 좋아.
야,
오늘 뭐 태진이 개나네.
집중해!
안 돼, 안 돼, 안 돼.
그냥 안 오잖아.
자,
가, 가. 지훈이 한 골로 차! 욕심 부리지 말고 그렇지.
패스.
그렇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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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패스. 가운데였는데.
슛!
옳지, 옳지.
와우!
높다.
뭐 하는겨?
규야, 좀 낮게. 규가 오늘 높아.
이거 잊어버렸어. 그냥 갈라.
포지션을 늘려고 그러는데 높아.
넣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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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자.
나이스!
이제 술술 풀리네.
음.
야, 이제 자신 있게.
우리 어제 이래가지고 저기 후반전에 얼마나
수영장 가자, 수영장. 안 되겠다, 수영장 가줘야겠다.
이제 풀리네. 아.
케이스 화이팅!
화이팅!
야, 지인이 엄마 입에서 케이스 화이팅 나왔다. 이제 시작됐다. <laughs> 태진이 신났어 이제.
본부석에서 안내 말씀드립니다.
오!
뛰어!
성완수 FC, 예천 FC
잘한다, 웬일이야.
가자!
빠지러 본부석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야, 적극적으로 해.
성완수 FC, 예천 FC
이게 전술골인데 진짜 가자, 가자, 가자.
어.
몸에 빠지러 본부석으로
논산 빼고. 기호야 천천히. 그래, 그래, 그래. 패스!
아! 오늘 제니가 조금 빗나간다, 계속.
그래도 한 골 넣은 게 어디야?
추워서 추워서.
어.
잘 추워서 그래. 아까 얼었잖아요. 뭐. 아이고, 아이고, 뭐.
재밌디야.
어. 제가 지금 골킥 볼이 안 날라오니까.
집중해서 한 골 더 넣어.
기호 한 골 더 넣자.
진수 한 골, 한 골.
많이 넣어, 많이. 많이 넣어야 돼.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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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천천히.
아이고, 아침에 못 먹었어.
천천히. 오케이, 오케이.
아,
아니, 아니, 아니. 뺏어, 뺏어. 뺏어. 자, 얘들아. 얘들아, 뛰자. 혜진이 패스. 아이고야, 이 뭐시고 이거. 붙어, 붙어, 뺏어. 아이고. 몰려 있으니까 저리야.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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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들어가.
지현아, 지현아.
파이팅!
좋다!
세 골 넣었지, 세 골 넣었지? 아이고, 지금 하다 보면 잊어버려, 몇 골 넣었나.
예, 세 골.
<laughs> 진수야, 공 집중해, 공! 딱딱딱 그냥.
아, 뭐야?
아유.
아이, 뭐야!
아니, 그렇게 갈 필요도 없어, 쟤들. 쟤들 슛도 짧아.
이제 급해, 더 넣으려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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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더 넣으려고 이제 급해, 이제 막.
가자, 가자. 어, 옳지, 옳지. 나, 아깝다.
아.
됐어, 됐어.
쟤들은 슛도 짧아가지고 그렇게 갈 필요도 없어, 너무.
5분씩 나눠갖고 나도 카톡으로 보낼까? 아니, 15분 유튜브로 할까?
갑시다.
그렇지! 아, 진짜.
아, 왜 그래?
아유.
참.
힘 빠졌다.
급해.
천천히 해.
급해.
뭘 기가 몇 번 갈 기가 있는데 지금.
다들 한 골씩 넣어보고 싶어가지고 급해. 그걸 또 코앞에다 찾을 것 같은데.
진수야, 집중해 공. 그렇지, 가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가.
때려. 그렇지. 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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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어우.
어우.
붙었네, 막 볼 때처럼 붙었네.
아우, 허리 아파. 천천히. 기호야, 천천히. 아, 잘한다. 왔어, 왔어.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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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옳지. 아, 파울 아니야?
가자, 가자.
천천히. 가지고 노네 그냥 애들이. 그러네. 코너킥이야.
진수야!
기호가 골이 안 들어가네.
공 두 가지인데 뭘 거기까지 나가냐고.
가자, 가자. 플러스. 한 골 넣을 것 같은데.
옳지. 잘한다. 아이고.
골, 골!
나이스! 넣었다!
그래, 하나씩 다 넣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진수 한 골 넣자, 진수! 4대 0이지? 저, 꽉 잡아.
그렇지.
잘했어. 좋다.
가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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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많이 넣어, 많이 넣어. 아, 밀지 말고, 밀지 말고. 밀었어. 어, 재현이 밀었어. 오케이. 어.
집중해, 집중, 집중.
괜찮아, 괜찮아. 그래도 안 돼. 안 돼. 맨손으로는 안 돼, 준아. 큰일 나.
같이.
그렇지, 가자! 기호야, 가자! 그렇지! 태진아. 아이씨. 그래, 그래! 자, 그렇지!
영훈이 잘한다.
영훈이 화이팅! 영훈이 화이팅! 잘했어. 선수 교체.
우리?
아, 기호 나왔네.
죽어 나갔어?
4대0이니까.
응, 뛰어봐야지, 지금 용훈이도. 용훈이도 뛰어봐야지. 다 뛰어봐야지.